자, 우리 함께 볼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clears throat> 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 우리 네 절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성전된 나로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이 야모임, 너무 귀한 모임인데요. 이 야모임에서 왜 말씀을 나눌까요? 그렇죠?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말씀은 곧 성경이죠. 우리는 이걸 믿고 있어요. 무엇을 믿고 있냐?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단에 따라서는 성경을 성서라고 하는 곳도 있죠. 그냥 하나님의 책이라고. 근데 우리는 성경을 성경으로 믿고 있죠. 그렇죠? 일 점 일 획도 틀린 것이 없는. 그래서 이 기록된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 진리라고 하죠. 진리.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교회를 다니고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어, 많은 부분들을 듣게 되어져요. 그렇죠? 어, 목사님도 나름대로 제가 겪고 제가 이렇게 개인화되어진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걸 여러분에게 간증하기도 하고 하지만은 그런 모든 것도 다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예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청소년이라는 너무 귀한 시간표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할 수 있다고 한다면은 굉장한 큰 축복이겠죠. 그래서 제가 어 어떤 목사님한테 이제 선물을 받았는데 그 목사님이 주신 책에 그 겉표지에 뭐라고 써 있냐면요, 성경을 통해 변화가 없는 사람은 오직 성경을 읽지 않은 사람뿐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 말은 뭐예요? 성경을 읽으면은 변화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요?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니까. 그래서 저는 이 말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제가 생각해봤어요. 제가 언제 가장, 지금도 날마다 성장하고 있지만은 가장 성장했을 때가 언제냐, 영적으로. 제가 대학교 삼 학년 때 성경이 너무 읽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사실 지금도 성경 일 년에 일 독 할까 말까거든요. 근데 그때는 일 년 동안 성경을 이 독을 했어요. 성경 육십육 권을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읽고 너무 은혜 돼가지고 또 줄쳐가면서 또 읽고. 그때 그래서 제가 원래는 성경을 처음에 대학 때 은혜 받을 때 이 성경을 줄을 치면서 읽기 때문에 한 번 다 읽으면 새로 샀어요. 왜냐면은 줄 친 것만 보게 되다 보니까 다시 또 사고 또 사고 이랬는데 대학 때 많이 많이 이거를 바꿨거든요. 그 말인즉슨 성경을 많이 읽었다는 거죠. 근데 제가 어딜 가나 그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가장 내 삶이 변화되어지고 내가 목회자로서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은 부분들이 준비된 시기가 바로 대학이라는 시간표다. 그렇죠? 근데 그 중심에는 뭐가 있었다는 거예요? 바로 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도 이 시간에 다른 것이 아니에요. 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눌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 날마다 성장해가는 우리 귀한 청소년부 그리고 야 모임을 모인 우리 후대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성경 말씀을 같이 나눌 텐데요. 오늘 십삼 절 위에 보면은 우리가 지난주에는 일 절 위에 보면 뭐라고 써 있어요? 가나의 혼례. 그래서 그거에 대한 부분을 봤죠. 오늘도 십삼 절 위에 보니까 뭐라고 써 있어요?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죠. 여러분, 이 우리가 오늘 십구 절로 이십이 절을 읽었지만은 우리가 십삼 절부터 보면은 어떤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냐면요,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라고 했어요. 유월절. 유월절이라는 것은 넘어갔다는 뜻이거든요. 유월, 넘어갔다는 뜻이거든요. 죽음의 사자가 피 바른 집은 넘어갔어요. 그래서 피 바르는 날 그 애굽의 종되었던 이스라엘이 그 애굽에서 이제 해방을 받게 되어지거든요. 이건 뭐, 무엇을 말하냐면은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의 종노릇 했었는데 거기서 완전히 해방받았다는 것을 말하죠. 근데 이 유월절이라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굉장한 큰 행사고 축제고 절기예요. 그래서 그때 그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었기 때문에 그곳으로 많은 사람들이 다 몰렸거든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성전을 뭐로 만들었냐? 성전에서, 성전은 다른 말로 하면 교회잖아요. 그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죠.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면요, 이 성전 안에서 뭐를 했냐면요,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laughs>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교회 안에서 막 소, 양, 비둘기 막 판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막, 그쵸? 시끄럽고. 근데 결국은 이 소, 양, 비둘기는 뭐예요? 예배 드릴 때, 이때는 예배 드릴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이잖아요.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 이제 제물이 필요했다는 거죠. 근데 딱 자기들이 정해놓고 외부에서 가져오는 짐승들은 인정하지 않았던 거예요. 야, 흠이 있다, 더럽다. 그러니까 우리가 파는 것만 가지고 예배 드릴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말 그대로 지금식으로 말하면 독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엄청 비싸게 파는 거예요, 그거를. 밖에서 사는 것보다 이 성전 안에서 엄청 비싸게 파는 거예요. 그리고 또 짐승뿐만이 아니라 또 돈을 바꿔주는 사람도 있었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환전이죠. 너희들이 이 교회에 헌금할 때도 다른 화폐는 안 된다. 우리가 정해놓은 화폐만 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준 돈을 이 화폐로 바꿔주는 대신 수수료를 어마어마하게 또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드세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너무나도 그 신성한 그 예배 의식을 이용해서 뭐예요? 자기들의 이득을 취하는 사람들이 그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대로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요? 실제로 이 성전 안에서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두개인들, 그런 자들이 다 이것을 허용해 줬던 거죠. 왜요? 이들이 이것을 팔아서 자기들에게도 유익을 주니까. 그렇죠? 그럼 한마디로 얘기해서 완전히 타락한 거죠. 타락 때문에. 그렇죠? 돈 때문에 부패한 거죠. 그러한 성전을 오늘 말씀 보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신 거예요? 깨끗게 하신 거예요.
깨끗하게 예수님께서 하신 거죠. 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고 상을 엎으시고 <laughs> 굉장히 시원하죠? 다 엎어버렸어요. 그렇죠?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죠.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의 집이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보고 그때 여기 있었던 바리새인들, 유대인들, 사두개인들이 굉장히 화가 났어요. 야, 저건 신성 모독이다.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라고 얘기하는 거 봐봐, 저거. 여러분, 우리는 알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그렇죠? 근데 그 사람들은 그거를 모르기 때문에 얼마나 이 말을 듣고 화를, 화를 냈는지. 그러면서 그들이 예수님에게 무엇을 구해요? 표적을 구합니다. 표적. 표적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그런 기적이나 증거를 보여달라 이거예요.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면 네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들을 벌이냐? 네가 뭔데 지금 다 뒤집어 엎고 그러냐? 네가 도대체 뭔데? 네가 진짜 하나님 아들이면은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표적을 보여달라라고 말을 하죠. 눈에 보이는 증거 대라 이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나요? 참된 성전에 대해서 그것이 회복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뭐라고 했어요? 이 성전을 헐라, 헐어버려라. 이 성전을 헐어버려라. 그러면서 뭐라고 하십니까? 이걸 내가 사흘 만에, 사흘이란 말은 삼 일이죠. 나흘이 사 일이고 그 삼 일을 얘기하거든요. 사흘은. 그래서 삼 일 만에 내가 일으키겠다라고 얘기를 하시죠, 예수님이. 그랬더니 얘네들이 보니까 웃긴 거예요. 야, 이 성전을 짓는데 이십 절에 보니까 사십육 년이나 걸렸는데 네가 삼 일 만에 다시 짓는다고? 그게 말이 돼? 라고 사람들은 되묻게 되어지죠. 그때 예수님은 이 성전을 눈에 보이는 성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전된 자기 육체를 말씀하신다고 했습니다. 자기 몸을 말씀하신 거예요. 이 말은 무엇을 말하냐면요, 여러분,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잖아요. 거룩하게 창조되었잖아요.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창조되었잖아요. 그 인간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어떻게 된 거예요? 단절되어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이 죄로 인해서. 그래서 어떻게든 이 짐승들을 막 잡아다가, 그렇죠? 속죄 막 제물로 드리면서 매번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원했었잖아요. 근데 그건 한계가 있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어떻게 해결해 주셨어요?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이 완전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분이 예수님이시죠. 그분은 인간이지만은 완전한 인간의 몸으로 오셨지만은 죄는 없으세요. 왜요? 또한 완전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죄 없으신 하나님께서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 죄를 깨끗게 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어떻게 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며칠 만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잖아요. 예수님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눈에 보이는 성전은 완전히 타락했어요. 이게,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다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고 다시 성전을 세우시겠다는 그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거, 오늘 하나님의 성전된 나라고 했었는데요. 하나님의 성전, 곧 교회는 누구를 말할까요? 바로 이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 그렇죠? 포도나무 되시는 그리스도에게 우리가 가지로 접붙임을 받은 자. 한마디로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 그 말은 뭡니까? 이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어떻게 된 거예요? 의롭게 되어진 거예요. 깨끗게 되어진 것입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근데 그 믿음마저도 우리에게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다고 했죠. 여러분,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대단해도 하나님이 은혜 주시지 않으면 이게 안 믿어진다니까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 믿어지잖아요. 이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라는데 그것에 대해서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친구들 있나요? <laughs> 그냥 여러분은 그냥 단순하게 믿잖아요. 그게 은혜예요. 다른 게 은혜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이 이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와 연합되어졌기 때문에 우리 또한 의인이 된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예요? 더 귀한 선물을 주셨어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한마디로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들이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들이 바로 교회인 거예요. 성전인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한 사람이 교회라니까요. 얼마나 귀합니까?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 야 모임으로 모였지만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자녀잖아요. 그래서 이 모임 또한 교회예요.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이 교회를 주신 이유는 뭔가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지는 것이 바로 이 교회가 생긴 이유거든요. 한마디로 하나님은 우리가 봤을 때는 우린 잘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우린 너무 부족한 것 같은데, 여러분 한 사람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기쁨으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셨고, 앞으로도 이 축복 가운데로 성령으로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께 기쁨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한 사람으로 여러분을 세우실 거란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누가 뭐래도 누가 뭐래도 여러분들은 너무나 너무나 소중한 존귀한 주의 자녀요, 성전인 줄 믿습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이 나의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되리라고 말한 사람, 말한 그런 존재가 없다니까요, 이 세상에. 근데 여러분들을 하나님은 나의 기쁨이요 나의 영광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축복 누리면서 이 모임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모임이요 영광이 되는 모임으로 이미 시작하셨음을 믿고 승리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모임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깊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과 은혜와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길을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고 승리하는 우리 귀한 자녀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상을 살릴 빛과 소금으로 세움을 받을 받기를 원하는 우리 귀한 후대들 위해, 그리고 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하는 모든 선생님들 위해, 뒤에서 함께 기도해주는 모든 정원교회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